김호중이 기부요정에 올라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김호중은 현재 나라의 부름을 받고 병역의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. 사회복무요원으로 열심히 매진하고 있습니다. 이런 군백기에서도 김호중은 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기부요정에 올라 인기를 가늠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최애돌 셀럽에서 김호중은 사만 이천백의 하트 지지를 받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. 아리스는 김호중의 사진에 격려와 지지의 응원을 쏟아놓았습니다. 한 팬은 요정이 된 것을 축하하면서 앞날을 지지하고 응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다른 팬은 행복한 시간을 보내라면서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. 또 다른 팬은 내 가수님 김호중이라면서 너무 멋있다며 감동에 찬 느낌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.